이해되십니까? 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장기입니다. 마진출, 면포, 마진출, 중앙병 쓸고 차길 확보하면은 마진출, 중앙졸 열겠지. 그죠? 중앙조를 열 텐데 아까는 제가 병 밀고 뒀는데 이번에는 저희 주력수 차 3선 올라가서 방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마 쪽 차가 나올 수도 있고 귀마 쪽 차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선택이에요. 이렇게 귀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딱 귀마 나오는 장기, 프로 사범님들도 이런 수를 많이 둡니다. 많이 두시고, 자 볼까요? 그럼 귀포 안착. 상대가 어느 쪽 차가 나올지를 이 의도를 최대한 늦게 내비친 거거든요. 일리 있어요. 잘 둔 거라고 생각됩니다. 귀마 나온 거. 공격적으로 두고 싶으면 병 밀어도 됐는데 한 박자 좀 늦췄고요. 좀 늦췄고 좋아요. 여기서 궁 내리고 사닫고 귀포 하포에서 안궁 해석하겠습니다. 초차가 오죠. 살을 닫으면 3선에서 대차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차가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으면요, 결국은 여기에 초포가 유치하면서 상벽이 막혀서 한 병이 걸리죠. 병을 옆으로 쓸면요, 상이 병을 치고 차가 바닥 붙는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좀 공격적으로 안 두시네요. 조금 한 박자 참으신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저는 그럼 양포 분할해야죠. 저도 이거 지금 병 밀면서 잼 날리지 않고 그냥 수비할 테니까 공격 들어오세요, 그런 전략이거든요. 이거 봐라. 잠깐만요. 자, 띄워서 가겠습니다. 때리고 때리나? 뭐 그런 공격적으로 둘 수도 있어요. 강공으로. 어? 뭐야. 아, 뭐 이런 수가 있어요? 엄청 공격적이신 분이네. 안 잡을 수 없고. 야, 공격적으로 두셨어요. 지금 면포를 해야겠죠. 이게 병을 밀면은 결국 차가 이렇게 와서 응? 병 하나 더 잡겠다 뭐 이런 뜻 같아요. 일리 있네요. 일리 있네. 좋아요. 그냥 하포. 여기 병 하나 주겠습니다. 그럼 포와 마병 교환이죠. 야, 타이밍이 좋네. 이분이 장기를 박자를 잘 맞추네요. 박자. 타이밍이 좋아.
어? 아, 여기는 어차피 묶여 있으니까 여길 잡을 이유가 없다. 그냥 양득을 일단 하면서 두겠다 이런 뜻인데, 야, 이것도 일리가 있네. 자, 밀어. 일단 응수 한번 볼게요. 이거 지금 2.5점 리드 중인데 너무 공격을 맞아줬나요? 그런 감도 없잖아 있긴 있는데 뭐 또이또이한 것 같아요. 뒤로 가면은 우변병이 살죠. 아, 뭐 지금도 살죠. 오면은 병 옆으로 쓰면 되니까. 지금 차가 우변을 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쭉 사이드로 스텝 밟을 수 있는데 이거 살려도 되고요. 이렇게 살려도 되고 살려도 되고 병 당겨도 될 것 같아요. 상의 4를 치면요, 한 차가 3선에 붙습니다. 이런 수 있거든요. 그렇지. 현명한 선택입니다. 돌면은 여기 날라가요. 현명한 선택은 선택인데 잘 두시네요. 잘 두셔. 일단 사선. 자, 고민되겠지? 아마도 상의사를 칠까 말까 고민될 것 같은데 이거는 교환해주겠습니다. 외사면 좀 불편하긴 한데 중앙상이 없기 때문에 뭐 차후에 이 상장 같은 거 맞지 않겠죠. 그 치면은 thank you. 안 치면 말고. 음? 행마가 좋네요. 행마가 좋아. 자, 슬그머니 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결국 치네요. 좋아. 잡고. 여기 지금 줄차 이렇게 온다라는 뜻인가요? 뭐 그런 정도 해석할 수 있는데 응수 한번 볼까요? 지금 이거 세 번째 줄 온다라는 뜻이구나. 그러네요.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여기 온다라는 뜻이구나. 에이, 그러든가 말든가. 밀어. 가보겠습니다. 뒤로 가면은 계속 묶여 있으니까 불편하고, 좌측 세 번째 줄 오면은 마가 선수로 쫓기니까 불편하고, 뭐 뭘 둬도 불편한데 뭐 어쩔 수 없잖아. 뭐 몽땅 가지고 갈 수는 없으니까 상대의 선택에 따라서 좀 불편함을 안고 가겠습니다. 시간이 있죠. 묶인 걸 풀어주지 않겠다. 그리고 줄차를 가겠다. 야, 일리 있네. 일리 있어. 그죠. 아, 공격적으로 둘까요? 좋아요. 공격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좀 중반죠. 지금 거의 38수밖에 안 됐는데 이게 기물이 몇 개 없게 보이는데 상대가 외포니깐요. 결국 포를 위협하는 자리, 요런 자리를 노리고 이제 들어갈 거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런 병들 짜잘한 거 하나 줍니다. 주면서 형태 잡으면 돼요.
에이, 이건 애누리 없지. 합조라겠죠? 아마도. 잡으면 난리 납니다. 이거 마 들어가면 난리 나요. 어? 아, 뭐야? 어? 어? 아, 이런 수가 있었어? 아니, 먼저 미는 수가 있네. 어떡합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졸마대 하고 갈게요. 졸마대. 야, 이거 당했다. 여기서. 여기 당했어. 당했어. 당겨주고. 마졸대를 했어요. 마졸대.
10초 남았습니다.
아, 큰일 났네. 불편하네요. 조금 미스가 났는데 또 재수가 조금 따를 수도 있어요. 뭘 둘까요? 얘요? 아, 지금 마졸대를 했으니까 얘는 최소한 5점이 돼야 돼. 5점. 5점이 돼야죠. 이게 원래 졸병들이 4선 이상 침투하면은 최소한 5점. 이제 당기고 싶은데 아무래도 긴상 이런 자리가 부담스러워서 못 당기는 것 같아요. 이게 외사가 되면은 외포의 외사면 외포 플러스 외사 이꼴 빈약이죠. 빈약. 외포의 외사는 항상 궁성이 빈약합니다. 어? 뭐야? 아니, 뜬금없이 뭐야? 야, 여기서 마졸대 했으니까 병마대 해주겠다. 긴상자리 허용 안 하겠다. 야, 일리 있네. 밀어. 에이, 밀지. 마가 나오면 병이 맞았고, 뭐 사과병을 잡으면요, 일단 마가 여기 뛰어들어오는 수가 무섭잖아요. 그니까 어? 뭐야? 아니, 안 나와요? 안 나오신다고? 자, 잠깐만요. 이거? 줍니다. 우변병을 떡밥으로 던져놓고 한차 2선 침투. 여기 자리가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우변병은 떡밥. 가운데로 당길 수 있는데 당기면 그냥 마병대, 이거 귀마를 잡아도 마병대, 진마를 잡아도 마병대인데, 아, 그럴 바에는 일단 최대한 늦게 잡아야죠. 지금은 얘가 지금은 5점밖에 안 되지만 5점에서 7점, 8점, 9점 아직 이 승격할 수 있는 자질이, 잠재력이 충분한 병이죠. 그런 병을 당기면 분명히 쳐요. 100% 칩니다. 100%.
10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마병되니까. 키워 먹어야지. 아니, 키워서 활용해야죠. 김을 정리를 해버리면 안 돼. 그죠? 이거 올라온 거 보세요. 빨리 정리하세요. 이거잖아. 빨리 정리하세요. 정리해달라고요? 좋아요. 이젠 잡아야죠.
장군 한번 치고. 마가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빠지는 수가 있어요. 맞빠지는 수가 없으면 이렇게 긴 상 떠서 죽이면서 한 차가 이렇게 와서 사달라고 하면 되는데 마가 빠져서 지키는 수 있거든요. 자, 좀 볼까요? 수읽기 좀 할게요. 어떤 수를 둘까요? 살을 들면은 마가 빠진다, 뭐 이런 뜻이네요. 일단 하나 치고 가겠습니다. 마가상을 잡지는 않죠. 마가상을 잡으면은 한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 난리나요. 여기 오면은 조리상을 잡아도 들어서죠. 여기. 이거는 지금은 잡지 못할 상 같아요. 어차피 이건 못 잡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못 잡을 것 같고. 좀 보겠습니다. 친 이유는 한 차가 붙고 막아 내려갈 때 상이 사를 치면서 선수로 차를 걸겠다, 이런 의도로 때린 거예요. 잡아도 붙고 안 잡아도 붙고 결국은 한 차가 여기 가는 게 핵심이거든요. 그렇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한 1200분 계신데 이러면 한 10급 급장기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우진차가 이렇게 좋은 질문이에요. 이렇게 오면요, 이 살을 이렇게 들어버려요. 그럼 난리나. 포차대, 차포대가 보장성이에요. 피하면 먹고 들어가니까 보장성이죠. 그래서 귀로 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Understand? 어? 뭐야? 아, 잡았다고? 정말? 진짜? 이거 어떻게 막지? 제 눈에는 막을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이거 뭐 절대적이죠. 마가 내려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포가사를 때려버립니다. 또 때리면서 장군 나오는데 이거는 못 막지 않을까요?
10초 남았습니다.
이건 뭐 애누리 없이 때리고 이 차가 먹어야지. 마가포를 잡으면 아래차가 먹고 장군에 청구하면 장군의 통수입니다. 잡는 순간 그냥 통수예요. 응?
10초 남았습니다.
대차가 될 수가 없죠. 포가 있는데. 자, 여기 차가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이게 청궁하면은 장군에 사다들면 꽝인데 아래차가 잡아야지 이렇게. 이래야 청궁에도 바닥 장치고 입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10초 남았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자, 귀마대 귀마장입니다. 졸 쓰고 병 쓸고 초를 잡고 신포진이 나오겠죠. 귀마 진출. 5선 최국수 한번 가볼까요? 원군 상 나오겠죠? 주황병 쓸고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 초에서 치면은 차가 한 칸 들어선다라는 건데 이때 한마가 올라서서 면포가 이 포를 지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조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땐 반드시 마가 진출하는 게 아니고 면포를 좌측으로 넘겨서 포가 포를 지켜줘야 됩니다. 자, 차가 5선을 나올 확률 상당히 높아요. 이렇게요. 자, 상진출하고. 이거는 애누리가 없죠. 애누리가 없어요. 애누리가 없고, 잠깐만요. 일단은 양득을 달라고 온 이후에 응수를 좀 보겠습니다. 자, 궁을 빨리 틀어주는 게 좋긴 해요. 아, 이거 치려고 여기 왔는데 못 치게 돼 있네요. 자, 지금 좌진포가 넘어서 장을 친다면 궁을 트나요? 자, 넘으면은 이게 지금 우진포가 걸리긴 걸려요. 걸리긴 걸립니다. 슉슉. 자, 잠깐만요. 이거 봐라. 슉슉. 상이조를 친다. 차가 포를 잡네. 장군. 귀마까진 나오게 서로 한 발씩 양보. 그리고 저도 살려야죠. 우진포를 살려야 됩니다. 자, 포가 넘어왔고 포가 말을 치고 차가 포를 잡겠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야, 일리 있네요. 일리가 있네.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자, 띄우고. 여러분들이 면포를 위로 띄워라 이런 의견이 많네요. 좋아요. 띄워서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빠르게 궁을 삐뚤꿍 하고 둔다, 이제 이런 뜻이겠죠. 양차 거리가 안 돼요. 이 차가 병 잡고 들어서기 때문에 양차 거리가 될 수가 없죠. 궁 틀어주고 가운데 다리가 생긴다면 포가 하포로 돌아올게요. 이건 뭐 대차해야지. 대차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차가 차를 잡고 병이 차를 잡고 포가 말을 아직은 뭐 못 치겠죠. 그렇죠? 일단 대차를 할 테고 그냥 궁 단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샀고, 자, 합병해주고 진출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포가병 치면은 이 포가 부동이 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귀 이상 진출해서 차 한번 걸어주고, 차가 돌면 병이 열리기 때문에 차가 아마 뒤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죠. 그렇죠. 불편하네요. 자, 공격적으로 하겠습니다. 때려. 조리상을 잡으면 차 한 칸 들어서서 상 달라고 해주고, 병을 잡으면 같이 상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공격적으로. 상을 바로 잡으면 안 되죠. 차장을 반드시 먼저 치고 다시 장을 치고 이렇게 잡아야지만 한 수 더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이 걸렸죠. 상이 걸렸기 때문에 자, 볼까요? 뭐 애누리 없지. 일단 살려야죠. 빠져주고 차후에 5선 진출해서 이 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자, 5선 진출할 수 있고요. 지금 귀마, 이 지금 초에서 포가 묶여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빠르게 귀마를 공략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지? 졸 한번 걸어주고, 자, 포 걸렸나요? 귀포를 왔다가 이 병은 못 잡아요. 차가 병을 잡는 순간 귀로부터 장군의 견마가 차를 잡습니다. 자, 귀포를 왔죠? 저는 이제 한 귀마가 이렇게 튀어나갈 거예요. 그리고 하포 와야지, 하포. 자, 넘었어? 볼까요? 슉. 차 한번 걸어주고 장을 치겠죠. 설마 병 잡을 생각하는 거 아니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0.1초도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걸 못 보진 않아, 포가 뜨는 걸 못 보진 않았을 것이고 아마도 포가 살을 치는 걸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을 주고 여기 상까지 잡겠다 이런 수 있게 하신 것 같은데 장군이 남아 있었죠. 완전히 한 방에 기운 이제 국면이 되는데, 자, 애초에 이렇게 초포가 묶여 있는 것 자체가 좀 길이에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 두시다가 까딱 한 수 실수하셨어요. 어? 전화 오셨네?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